예, 쇼츠로 끝내는 영문법 꼭 구별해서 사용해야 될 시간 전치사 뭐뭐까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Till, until과 by의 차이를 갖다가 정리하겠습니다. 둘, 셋 다 뭐뭐까지라는 뜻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자, till, until, 뭐뭐까지. 이것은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느 시간까지 동작이나 상태의 계속을 갖다 나타내 주는 것이죠. I'm going to stay here until Monday. 나는 월요일까지 여기에 계속해서 머무를 것입니다. I'm going to sleep until ten A M. 나는 오전 열 시까지 계속해서 잠을 잘 것입니다. She waited for you till five o'clock. 자, 그 여자는 다섯 시까지 당신을 계속해서 기다렸었습니다. 자, until, until, till. 뭐뭐의 계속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자, by라고 하는 것은 뭐뭐까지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것은 동작이나 상태의 완료나 마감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I can get there by noon 하면은 오후까지 거기에 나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You have to finish by six. 당신은 여섯 시까지 그것을 마쳐야만 합니다. I will come back to Korea by next Friday. 나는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By 뭐뭐까지 동작 완료를 나타내 줍니다. 자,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Until은, 자, until 이 단어는요, 전치사로 사용되어질 뿐만 아니라 접속사로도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자, 전치사로 사용되어진다는 것은 전치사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접속사로 사용되어진다는 것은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I will stay here until the rain stops. 자, until 나왔죠. 그리고 the rain 주어 stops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이 until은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라는 뜻이죠. 나는 비가 그칠 때까지 여기에 머무를 것입니다. I will continue studying English tonight until I feel sleepy. 자, 나, 내가 졸려올 때까지, 졸릴 때까지. Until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until은 접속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졸릴 때까지 나는 오늘 밤 영어를 계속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